광주광역시 정무직의 핵심인 비서실장과 정무특별보좌관이 나란히 자리에서 물러나면서 곧 있을 후속 인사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윤 시장이 박용수 비서실장과 노성경 정무특보의 사의를 수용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후속 인사를 실시하겠다고 밝히면서 차기 비서실장을 외부에서 영입할 것인지 아니면 공직 내부 인물 가운데 기용할 것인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광주시 안팎에서는 외부 인물의 비서실장 기용이 소통 부족으로 이어진 것이라며 속사정을 살필 줄 아는 내부 인물이 더 바람직하다는 쪽으로 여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장흥 국제통합의학박람회가 국내 최고의 건강박람회로 인식되면서 전국 각지에서 몰린 관람객 수가 십 일 만에 사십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열 가지 주요 질환에 대해 현대의학과 한의학, 보완 대체 전문가의 협진을 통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소개하고 다양한 진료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판소리 민요 한마당 축제와 오감숲 체험, 미술 음악 테라피, 릴레이 콘서트 등 다양한 볼거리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등산권 국가지질공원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후보지로 결정됐습니다. 지질공원위원회에서는 무등산권 국가지질공원의 지질 및 지형학적 가치와 함께 무등산 입석대, 서석대 등 주상절리대와 전남 화순 서유리 공룡 화석지 등은 세계적인 지질 명소로도 손색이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다음 달 삼십 일까지 프랑스 파리 유네스코 본부에 인증 신청서를 제출하고 내년 서류 심사와 현장 평가를 거쳐 이천십팔 년 사월 최종 인증 여부가 결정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 전남 대부분 도로와 철도 터널에서 재난방송을 들을 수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병훈 의원이 국민안전처로부터 받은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광주 전남 지역 도로와 철도 터널에서 재난주관방송사인 케이비에스 디엠비와 라디오 수신 불량률이 팔십칠 점 팔 퍼센트와 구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의 경우 터널 스물한 곳 중 디엠비 수신이 양호한 곳은 아홉 곳, 라디오 수신이 양호한 곳은 한 곳뿐이었고 전남은 전체 이백사십구 곳 중 디엠비는 열두 곳, 라디오는 열한 곳만이 수신이 양호해 대부분은 수신 상태가 불량했습니다.
쌀쌀해진 날씨 탓에 가을이 부쩍 깊어지면서 단풍이 물드는 속도가 한층 빨라졌습니다. 첫 단풍은 구월 말 설악산에서 가장 먼저 붉게 물들기 시작했으며 시월 중순 월악산과 속리산을 거쳐 이달 말 내장산과 무등산 등 남쪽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단풍 절정기는 첫 단풍 이후 약 이 주 후부터 시작되는데요. 설악산과 치악산 등 강원 지역은 오는 십팔 일, 월악산과 속리산 등 중부지방은 이십육 일, 내장산과 무등산 등 남부지방은 십일월 육 일경이면 산 전체가 붉게 물들 것으로 보입니다. 가을의 정취를 느끼려는 등산객들의 산행이 늘고 있는 만큼 산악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